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제가 오늘 외출했다가 방금 들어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35분인데 오늘 나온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새벽에 들어와서 게임 이것저것 좀 정비하고 자려고 딱 했는데, 아니 우편에 신비한 뽑기팩이 한 개씩 들어왔더라고요. 나 꿈인 줄 알았어요. 영어로 드림. 그런데 현실이더라고. 그래서 깜짝 놀라서 리니지m 드디어 문 닫나 하고 공지를 찾아봤더니 문을 닫는 건 아니고 소식이 있긴 있더라고요. 글로벌 컨텐츠 있잖아요. 원래 다음 주, 그러니까 12월 13일 점검 후에 한국 대만 글로벌 던전 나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게 연기됐다고 합니다. 기존에 12월 13일부터 시작할 예정이었는데 일주일 미뤄져서 12월 20일 수요일 점검 이후부터, 그리고 끝나는 날짜는 1월 3일까지고요. 아무튼 이렇게 일정을 바꾸면서 죄송하다고 신비팩 한 개씩 보냈는데 아직도 어안이 벙벙합니다. 저 조금만 늦게 들어왔으면 그거 못 받을 뻔했어요. 우편 수령이 새벽 4시 59분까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이 일주일 미뤄지면서 대체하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마스터 총력전과 월드 총력전이 예고됐습니다. 글로벌 던전도 그렇고 대체된 이벤트 마스터 월드 총력전도 그렇고 중립 유저와는 거리가 조금 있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이런 것이 바뀌었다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 패키지가 또 새로 나왔더라고요. 인형 코인 보급상자, 변신 코인 보급상자, 성물 제작 코인 보급상자. 1000다이아에 코인 상자 10개인데 그런데 성물 같은 경우는 코인 상자 6개입니다. 성물은 6개예요. 성물로 진짜 뽕을 뽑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NC가 이것만 내놓을 리가 없죠. 이것들은 연결 상품입니다. 일명 다단계 패키지죠. 여기 연결 상품 전체 보기 클릭하면 1000다이아짜리 8개 구매하면 이게 열리는 구조예요. 이건 이제 6000다이아고 합성으로 획득할 수 있는 변신카드 선택할 수 있는 그것입니다. 인형도 그렇고 성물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말 제작 아마 하시는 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코인이 다 털려서 이번에는 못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주말 특별 제작에 최상급 팩 나왔어요. 제작에서 한정 주말 특별 제작 최상급 이거 영웅 변신 카드 선택 상자 픽업 있습니다. 이거는 세바스찬 각성발록, 불데스, 골드데스, 수호자 시리즈, 카스파 시리즈 이 중에서 원하는 거 선택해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선택 가능 있네요. 그리고 서버 한정 제작에서는 뭐 이런 게 있긴 합니다만 코인 날리는 지름길이죠.
24,000개로 1% 도전이라 저는 안 하려고요. 해서 여기까지 이번 주 주말 소식인데요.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말 다들 계획은 있으신가요? 저는 조금 특별한 주말을 맞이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 가족들이 옵니다. 부모님, 누나들, 조카까지. 그래서 함께 여행을 좀 다녀오려고 하는데 이번에 누나가 오면서 갤럭시 플립을 갖고 올 예정이에요. 형님들이 저 용사 추천해 주셔가지고 정말 영광스럽게도 제가 플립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 플립이 한국집에 도착은 했는데 이번에 제가 못 갔거든요. 원래는 11월에 그거 오는 날에 맞춰서 갈라 그랬어. 그런데 갑자기 업데이트가 이렇게 찾아와서 일정이 좀 꼬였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엔 못 갔고 이번에 누나가 겸사겸사 갖고 온다고 했거든요. 그거 받으면 후기 영상 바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어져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리고 형님들 덕분에 받은 거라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행을 간다 그랬지 영상을 안 올린다고는 안 했습니다. 아시죠? 저 어디 가면은 영상 더 빡세게 예약 걸고 갑니다. 나라는 존재 까먹을까봐 그게 무서워서 더 빡세게 그렇게 하고 가요. 이번에도 예약 업로드 다 걸고 다녀올 생각입니다. 브이로그도 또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오거든요. 낮 비행기로 이렇게 오는데 또 오랜만에 볼 생각에 너무 설레입니다. 설레인다는 표현은 좀 그런가? <laughs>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1영상 1러시 좀 심플하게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컨디션이 너무 메롱이라 이거 수호석 6개만 쓰겠습니다. 아툰 이렇게 한번 가려고 하는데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죠? 사나이는. 옆에 거. 아니야. 지금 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이럴라 그랬는데 아니야. 제가 오늘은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들어오자마자 지금 찍은 거거든요. 이건 이렇게 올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